성경은 장애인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?
사실 우리가 비장애인의 시각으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놓치는 것이지만요. 성경은 장애인의 굉장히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선 예수님께서 이적을 행하실 때 많은 사람들, 소경, 앉은뱅이라는 말도 우리는 조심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말도 우리는 쓰지 말아야 됩니다. 지체장애인이라고 그래야 되죠. 또 성경에 보면은 뭐 벙어리 되고 귀신 들린 자라는데 청각장애인이라고 이제 말을 해야 되죠. 성경에는 장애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. 우선 신약 성경을 많이 기록한 사도 바울, 그 분께서도 시각장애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또 찬송가를 지은 많은 작곡가들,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분의 찬송을 다 애창하는 인애하신 구세주여, 어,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이런 찬양 만든 파니 크로스비 여사가 바로 시각장애인이거든요. 그분 찬양이 한 삼십 곡 정도 되고요. 다 한국 우리 성도들이 즐겨 부르는 찬양인데 우리가 그걸 간과하고 있습니다.
음.
평상시에 목사님들 또 성도들이 그동안에 장애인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했어요. 음. 그러다 보니까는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팔십이 년도 제가 신학연구원 졸업반 때에 교회를 개척을 했었습니다. 정확하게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. 지금 생각해 보니까. 근데 창예배 때에 저희 노회장님이 안 오셨어요. 그 안 오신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인정을 안 하는 것입니다.
음.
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지금은 그렇게 말씀하시면 분 없겠지만 <laughs> 그때만 해도 약 사십 년 전만 해도 제사장, 사실 목사가 제사장은 아니죠. 어찌 되었든 간에 제사장들은 신체적인 기능, 지금 우리가 장애인이랄 때 기능 상실이나 기능이 좀 손실된 분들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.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시각장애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, 있었더라고요.
아이고.
이렇게 그 많은 목사님들, 많은 성도님들이 사실은 사랑을 전하면서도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비기독교인이라고 해서 제가 볼 때는 뭐 마찬가지입니다.
음.
개인의 어떤 그 인식이기 때문에. 그러나 목사님들과 성도들이 장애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어, 목사님들은 그 설교를 할 때에 그, 그 장애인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본의 아니게 실수하는 것이 많이 있는 것처럼요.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 또는 기도할 때에 장애인들이나 장애인 가족들에게 상처 줄 수 있는 그런 언어를 자기도 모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애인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. 음. 두 번째로는 목사님들이 성도들을 상담해주고 기도해 주려고 그럴 때에 장애인을 알아야 음. 장애인 가족이라든지 장애인들을 상담도 해줄 수가 있고 기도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누구보다도, 왜냐하면 이 비기독교인들은 교회를 향하여서 항상 사랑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요. 우리가 이걸 알아야만 상처를 주지 않고 제일 잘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